프리미엄급 에이에이에이급 게임을 하기 위한 최소한의 어떤 종류의 그 문비틀기. 충성! 안녕하십니까, 용팔훈련소의 이승규입니다. 오늘은 지겨운 얘기라면 지겨운 얘기일 수도 있어요. 이거만큼 컴퓨터 유튜버들에게 가장 반복적인 주제는 없어요. 가성비 견적 얘기입니다. 저보다 가성비 얘기를 많이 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진짜 가장 지겨운 세 글자가 있다고 하면은 씨피유도 그래픽카드도 아닌 가성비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가성비의 특징이 뭐예요? 패러다임이 매번 바뀌어요.
일 년 전 가성비 견적, 이 년 전 가성비 견적, 삼 년 전 가성비 견적.
다 다 다 다 달라요. 당연한 얘기지. 왜냐면은 피씨 부품들은 매번 새 부품이 나오니까. 그런데 이 가성비 견적은 언제 한 번씩 리프레시 되면 되냐? 바로 부품의 패러다임이 바뀌었다고 생각할 때 그때 한 번씩 바꿔주면 됩니다. 제가 저번에 가성비 견적을 했을 때는 십 세대 아이쓰리를 기반으로 한 만백오십오 에프였나요? 예, 그것들을 기반으로 한 견적을 짜봤는데요. 그때는 되게 심플하게 갔어요. 지금도 그 견적은 나름대로 가성비의 메리트가 있어요. 근데 가성비란 개념이 언제부터였는지 모르겠는데 에이에이에이급 게임이 어느 정도는 구동될 것을 요구받았어요. 그게 언제냐? 배틀그라운드가 나오고서부터예요. 결국에는 그겁니다. 그때 가장 유행하는 게임을 구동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가 좀 갈려요. 지금 시대에서 컴퓨터가 요구하는 게이밍 성능이 높다 보니까 가성비는 거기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배틀그라운드를 구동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근데 배틀그라운드가 과연 그때 스타크래프트만한 위상이 있느냐? 아니에요. 롤이 있어요 또. 근데 또 롤이 그때 스타크래프트만큼 위상이 있느냐? 아니에요. 확실히 그때 스타는 컴퓨터 사는 목적 그 자체였어요. 진짜예요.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건 여러분들이 어려서 그런 겁니다. <laughs> 자, 그래서 지금의 패러다임에 가성비 피씨라고 하면은 단계를 많이 나눠야 돼요. 대충 스팀 게임 돌아가는 피씨를 원해요 라고 하는 게 다 그거예요. 에이에이에이급 게임을 원한다. 최근에 이제 알티에스 매니아들이라면은 간만에 나온 워해머 쓰리가 그렇게 재밌게 나왔다, 꼭 해보고 싶어요, 뭐 이런 얘기도 있을 수 있고, 이제 그런 종류의 다양한 쓰리디 게임을 즐기는 게이머들을 위한 가성비 피씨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아, 난 배그만 간신히 되면 돼, 아니면 난 배그는 되되 풀에이치디 백사십사를 지켜주는 그런 견적을 원해, 이런 가성비일 수도 있고, 또 내려와가지고는 아, 난 그건 아니고 그냥 영상 가속이 풀로 되는 피씨면 돼. 그리고 내가 사무를 봅니다. 엑셀을 합니다. 요즘 이런 분들 진짜 많죠. 내가 엑셀을 하는데 아, 버벅이지 않았으면 좋겠어. 메일 같은 것 좀 보고 업무 좀 보는데 아, 내 거 너무 느려서 짜증나. 좀 싼 거 없어요? 하고 기웃기웃 하시는 분들도 있죠. 이런 분들을 위한 가성비도 있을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성비를 좀 길게 해볼 생각이에요. 드디어 견적을 짜는 걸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프리미엄급입니다. 가성비의 프리미엄은 어딨어? 라고 할 건데 있긴 합니다. triple A급 게임을 원하는 당신을 위한. triple A급 게임 뭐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 있잖아요. 뭐 아까 워해머 쓰리 나온 거 막 그런 사람들을 위한 가성비 피씨부터 할 생각입니다. 씨피유부터 정해야 돼요. 진짜 요즘 씨피유가 굉장히 난해합니다. 만 이천사백 에프면은 내장 그래픽이 없어서 만 이천사백과 좀 격차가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면은 삼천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만 이천사백으로 다들 사다 보니까 이게 가격이 만 이천사백이랑 거의 동등해진 그런 느낌입니다. 매우 불쾌해요. 이게 왜 불쾌하냐? 이게 이 정도까지 오르게 되면은 에이엠디는 저가에 보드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오천육백이랑도 비벼진단 말이죠. 오천육백이랑 아이파이브 십이 세대랑 비슷하단 말이죠. 이렇게 되면은 보드값이 인텔이 좀 더 비싸기 때문에 동일 조건에서는 프레임이 인텔이 조금 더 나옴에도 불구하고 가성비를 에이엠디로 가야 되는 참사가 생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인텔은 필살기가 있죠. 무슨 필살기가 있냐? 바로 벌크가 있습니다. 이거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벌크가 좋냐? 벌크가 무조건 나쁘냐? 벌크랑 정품의 차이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벌크는 일 년 에이에스예요. 어디서 해주냐? 판매자가 책임을 지고 에이에스를 해줍니다. 반면 정품은 삼 년 에이에스예요. 코잇, 피씨디렉트, 인텔앤컴퍼니 이 세 개의 회사에서 판매가 되고요. 인텔앤컴퍼니에서 대신 에이에스를 해줍니다. 공식 에이에스 센터가 있어요. 어디 있냐? 전자랜드에 있습니다. 씨피유가 망가지느냐 안 망가지느냐, 이건 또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망가진 적이 있어요. 꽤 많아요. 거진 다 초기 불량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에요. 오십 대 중에 하나 정도는 씨피유 불량이 있을까 말까 합니다. 그 중에서도 열 개의 고장 케이스가 있으면 그 중에 최소 일곱 개는 초기 불량이에요. 즉 받자마자 불량임을 확인할 수가 있단 말이죠. 안 켜지거나 씨피유에 불이 들거나. 즉 과연 고장 확률이 이렇게 적고 초기 불량이 거진 대부분을 차지하는데 과연 삼만 원을 투자할 이유가 있는가예요. 그래서 어지간하면은 이걸 추천드려요. 가장 싼 거를. 그래서 벌크를 사되 어떻게 해야 되냐? 내 연락을 받을 판매자한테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샀어! 안 돼! 어쩔 겁니까? 원래 가성비는 모험과 도전이에요. 어드벤처입니다. 일단 넣어! 별 수 없어! 그 다음에 쿨러! 나는 이 쿨러라는 것도 콩밥을 굴리면 굴릴수록 머리가 아프다 생각을 해요. 쓰리알시스 소쿨 알씨 삼일공 알지비 실버랍니다. 자, 이게 뭐예요? 그냥 진짜 평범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뭐가 있냐면은 그냥 이런 평범한 타워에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쿨링 팬이 붙어 있어요. 그게 끝이에요. 그건데 가격이 얼마다? 만 칠천육백 원이다. 그러면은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간다? 나는 아 백이십 밀리미터가 전부 다 똑같다 생각을 해. 이런 아주 과감한 생각으로 그냥 가시면 됩니다.
메인보드! 여러분, 가성비는 무소유의 마음으로 모든 걸 내려놔야 돼요. 그냥 소켓만 맞잖아요? 낮은 가격순 해버려요. 바이오스타가 나오네요. 쓱 봅시다. 젠투도 있고 합격! 왜? 이엠텍, 에이스 이엠텍이에요. 메모리 사 기가 팔, 싼 거. 내가 볼 때는 이 유구한 곳들을 봤을 때 이름이 있는 삼천이백 중에 싼 거 이거밖에 없다. 에이데이터 괜찮아요 여러분. 에이데이터 왜 괜찮냐? 평생 warranty 보이세요? 근데 이 warranty를 어디가 보증해주냐? 이 회사 보이시죠? 여기 보면 씨오아이티 이 회사 보이시죠? 저를 많이 도와준 회사예요. <laughs> 사실 디디알 포를 팔 때보다는 디디알 파이브를 팔 때 지금 구할 수 있는 램 중에서 가장 합리적인 가격을 가지고 있는 게 에이데이터라서 많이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는 외우세요. 에이에이에이급 게임을 할 때 살만한 그래픽카드는 라데온 육천육백 뿐이다. 뽀시다. 이거 칠십만 원 팔 때가 엊그제 같은데 지금 육십이만 원까지 내렸죠. 그리고 에스에스디! 에스에스디가 저는 항상 고민이에요. 몇 가지 원칙만 준수합시다. 티엘씨, 램, 자체 컨트롤러, 이 세 가지만 기억합시다. 제일 싼 거 뭐예요? 다 똑같아요. 요거랑 요거. 이백오십은 좀 너무했고 오백으로 봅시다. 오백. 지금 이백오십육 기가짜리가 지금 오만 원, 오만 삼천 원 이렇게 하잖아요. 오백 기가짜리 보면은 이만 칠천 원이에요. 얼마 차이 안 나요 이제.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 갈등을 좀 하셔야 돼요. 요거는 이제 가장 저렴한 라인업이다 보니까 다 좋은데 이렇게 속도가 조금 반토막 났어요. 반토막 천칠백, 천육백 반토막이 나 있고, 그 다음에 램이 들어가 있으니까 램 들어간 건 참 괜찮죠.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은 삼성전자 이제 구팔공이 나오죠. 구팔공 오백은 얘는 다 좋아. 다 좋은데 램이 없어요. 견적을 들 때 구팔공을 되게 많이 넣으세요. 구팔공 프로가 좋은 겁니다. 구칠공 에보 플러스가 좋은 겁니다. 구팔공은 진짜 안 좋아요. 구팔공 왜 안 좋냐? 그냥 티엘씨에 램이 없어요. 그리고 속도도 피씨아이 Express 삼 점 영이에요. 사 점 영이 아니에요. 예, 낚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 견적에 되게 많이 넣으시는데 사시면 안 됩니다. 확실하게 안 돼요. 이거는 기분이 나빠서 사면 안 되는데 잠수함 패치를 했어요. 티엘씨라고 팠는데 큐엘씨로 도중에 스펙을 변경해버렸어요. 아주 안 좋은 전례예요. 여러분 절대 사시면 안 돼요. 기분 나빠서 사면 안 돼요. 그래서 뭐 비슷한 게 뭐 이거밖에 넣을 게 없다. 그래서 이걸 넣겠다라는 거고요. 아무리 봤을 때 자체 컨트롤 쓴 키오시아를 이길 수 만한 그건 없다. 그리고 하드디스크 넘겨! 또 하드디스크야. 케이스 확실히 하고 넘어갑시다. 팬 많다, 메쉬다 이렇게 사라는 분들 되게 많을 겁니다. 약간 조금만 더 신경 씁시다. 한 가지가 더 들어가야 돼요. 한 가지가. 자, 여러분 이거 많이 되게 많이 보실 거예요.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저가 케이스들의 쿨러들을 보면은 다 요걸로 돼 있어요. 이게 뭐냐? 파워에 직결돼요. 이거의 장점은 뭐예요? 복잡하지 않은 선정리, 선정리가 간편하고, 그리고 여러 개 층층 꽂을 수 있고 파워에 직결되기 때문에, 그리고 뭐 안정성이 좋을 수가 있고, 대부분 더 싼 팬이 많기 때문에 가격을 줄일 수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방금 뭐라 그랬어요? 싼 팬이라 그랬어요. 맞아요. 싸구려 팬들이 다 이 몰렉스를 씁니다. 그러면 고가 팬들은 뭘 써요? 이것들은 어디 들어갑니까? 바로 메인보드에 꽂혀요. 바이오스라거나 다른 유틸리티로 팬속을 낮췄다가 늘렸다가 할 수가 있어요. 저가 케이스들 중에 팬 많은 것들은 거진 다 이걸 지원하네요. 꿀팁이에요, 여러분. 자, 그래서 피씨 케이스를 볼 때 피더블유엠을 지원하냐 안 하냐 봐야 됩니다. 피더블유엠을 지원하는 게 뭐가 있어? 대표적으로 이 엠에스아이 브랜드가 있다. 엠에스아이 브랜드 중에서 이거, 이걸 추천하는데요. 이거 말고도 좀 몇 개 있습니다. 이게 왜 좋냐? 기본 쿨링 팬 전면 세 개, 후면 하나예요. 후면 하나인데 뭘 주냐? 예, 요걸 줍니다. 피더블유엠 쓰리투원 스프린터를 줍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제가 잠깐 찾아보니까 식은땀을 줄줄 흘리면서 제가 엠에스아이 포지를 보니까요, 이게 보게 되면 이게 세 개밖에 연결이 안 돼요. 한 번에 세 개. 총 팬이 네 개니까 요걸 하나 사줘야겠죠. 총 네 개의 팬을 한 번에 연결할 수 있게 조치를 해주면 됩니다. 자, 케이스 아까 하다 말았죠. 엠에스아이를 넣습니다. 엠에스아이 왜 넣냐? 엠에스아이가 제가 아는 것 중에서 팬 속도를 조절하는 전면 메쉬인 케이스 중에서 팬 네 개를 껴주는 것 중에 제일 저렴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남은 게 뭐예요? 파워. 여러분 진짜 너무 많이 듣는 거 있어요. 팔십 플러스 인증이 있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요. 팔십 플러스 뭐예요? 효율입니다. 변환 효율. 교류 전원을 컴퓨터 받아들일 수가 있는 십이 볼트 직류 전원, 뭐 오 볼트 직류 전원, 삼 점 삼 볼트 직류 전원을 바꿔줄 때 그 변환 효율이에요. 즉 전기세가 적게 들어가는, 적게 들어가 봤자 진짜 몇백 원 싸집니다. 진짜 몇백 원도 아닐 겁니다. 정확하게는 한전에 문의해 보십시오. 진짜! 진짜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뭐가 중요해요? 믿을만한 파워를 선정을 해야 돼요. 믿을만한 파워를. 이름값이 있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파워 같은 품을 사기 전에는 꼭 한번 이 회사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를 한번 리마인드를 해야 됩니다. 누구나 이름을 대면은 다 알 것 같은 그 굉장히 큰 회사가 있죠. 바로 이 회사의 파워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유명한데요. <laughs> 이렇게 진짜로 스파크가 튀면서 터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런 것도 한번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럼 뭐 사야 되냐? 에프에스피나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시리즈 이 두 개 중에 싼 거 쓰시면 돼요. 그게 가장 안전해요. 가장 싸요. 이제 에프에스피가 너무 더 싸니까 일단 이걸 넣는데, 아, 좀 생각을 해야 돼. 에이에스 회사의 친절도를 넣게 되면은 아, 애매해. 제가 이제 그 두 군데 에이에스 센터를 가봤잖아요. 이천 원의 가치가 있느냐? 있는 것 같아요. 에프에스피 진짜 나쁜 이도 있는 거 아니에요. 용산역에서 스파클이 좀 더 멀어요. 거기까지 가는 칼로리 또 계산해야 돼요. 예. 일 대일로 섞어 팔아요. 에프에스피랑 마이크로닉스랑. 예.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거 이렇게 했을 때 총 얼마야? 내려봅시다.
백이십일만 원 나오는데, 자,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구동이 되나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단순히 리그 오브 레전드로 봤을 때 리그 오브 레전드가 무슨 게임입니까 여러분? 씨피유를 생각보다 많이 씁니다. 왜냐면은 그래픽카드 부하가 거의 없는 게임이라 가지고 그래픽카드에 최대한 일을 갖다가 많이 줄 수 있는 씨피유가 상당히 중요한 게임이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할 때는 좀 차이가 납니다. 배틀그라운드 할 때는 별 차이가 안 나요. 왜냐? 게임이 쓰리디 형상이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그래픽카드가 백 퍼센트 일을 해도 씨피유가 좀 쉬어요. 그렇기 때문에 씨피유별로 차이가 별로 안 납니다. 실제로 다른 게임, 뭐 둠 이터널 할 때는 거의 똑같죠. 시즈, 시즈도 이제 어 이거는 좀 차이가 나네. 이거는 좀 패치를 해야지 좀 정상적으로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필요 이상으로 낮은 것, 낮은 것 같습니다. 하여간 게임을 즐기는 데 있어서 이 정도면 충분하고요. 에이에이에이 게임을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육천육백을 이제 봅시다. 여러분 이 정도 할만하죠? 물론 씨피유가 오천팔백오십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칠공팔공 피 기준으로 울트라 하이인데, 실제로 여러분들 울트라 하이까지는 게임을 안 하실 거예요. 조금 더 낮춰서 하시겠죠. 왜 울트라 하이나 그냥 하이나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실제 게임을 할 때 이 정도면은 꽤 잘 돌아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공칠공이랑 이렇게 했을 때는 꽤 가격 차이가 크잖아요. 근데 아래 것들이랑은 크게 이제 괜찮은, 그러니까 말하고 싶은 게 뭐야? 즉 가성비가 괜찮다 보시게 되면은 그래픽카드 벤치마크도 있죠. 어 이건 좀 아래 있네. 확실히 좀 아래 있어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포케이로 게임 어차피 못해요. 삼공팔공까지는 가야지 이제 육십 프레임 나오기 때문에 어차피 못하고, 큐에이치디 같은 경우 삼공칠공 티아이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건 아예 가성비를 벗어났죠. 삼공육공 티아이만 하더라도 지금 가격이 백구만 원이에요. 삼공칠공 티아이 가격이 어떻게 되냐? 지금 백사십이에요. 이 피씨 한 대의 가격이 이 그래픽카드 하나의 가격이라고요. 그래서 게임 성능이 완벽하게 다 좋을 순 없어요. 다만 내가 에이에이에이 게임을 어느 정도 융통성 있게 유도리 있게 할 수 있다는 것만 하더라도 이 견적은 어느 정도 의미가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지금까지는 챕터 일이었습니다. 길었죠? 프리미엄급 에이에이에이급 게임을 하기 위한 최소한의 어떤 종류의 그 몸비틀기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그 다음 뭐예요? 여러분들 맨날 하는 질문이 뭐예요? 그래서 배그 일사사로 풀 에이치디로 국민 옵션으로 할 때 뭘 사야 됩니까? 그럼 이제 간단하죠. 여기서 그 기준을 충족하는 그래픽카드의 하한선을 찾으면 될 거 아닙니까? 주인공이죠? 삼공오공 피유이지만 검색하면은 바로 튀어나옵니다. 이거 뭐예요 이거? 아이 파이브 만 이천사백 에프에 알티엑스 삼공오공 팔 기가 보이죠? 여러분? 예, 몇 프레임 나와요? 보이죠? 여러분 이월 십오일 글이에요. 이런 거 사세요. 특가초이라 해가지고 여러가지 사이트를 갖다가 다 이제 뽐뿌 같은 거 사이트에서 올라오는 건데 키워드 알림 할 수 있어요. 키워드 알림에 삼공오공 써놓고 그냥 넣어놓고 그냥 기다리세요. 그럼 언젠가 올라올 거 아닙니까? 그때 사세요. 그래픽카드 따로. 그리고 요거 중에서 뺄 게 뭘까? 내가 볼 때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배틀그라운드 할 때 오백 기가 왜 필요해? 제일 싼 거 뭐야?
팀그룹 에이에스 어디죠? 서린 씨엔아이 넣어 그냥. 무지성. 얼마 안 썼어. 아직 백만 원이야. 너 뺄 거 없어? 아이, 어쩔 수 없어. 그냥 이걸 이렇게 갑시다 여러분. 왜냐면은 이게 백사십사라는 거는 씨피유를 좀 받쳐줘야지 백사십사가 유지가 되는 거고 이제 프레임이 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더 낮추는 거는 솔직히 추천드리진 않아요. 아, 케이스를 좀 줄일까? 잘만 티 식스 이게 보게 되면은 전면 메쉬예요. 보시다시피 전면 메쉬라기보단 좀 애매한 메쉬, 애매한 메쉬 돼 있고 후면 팬, 후면 팬이 삼 핀이에요. 이거를 넣고 케이블 넣은 거 빼요. 자, 그러면 얼마야? 구천 원이 참 마음에 안 들어. 이 정도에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내려가기가 좀 아니야. 한 번만 더.
A few moments later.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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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하다가 백만 원이 넘는 걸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그냥 파워 레벨을 싹 낮춰버렸습니다. 각고의 노력 끝에 가격을 낮추고 낮추고 낮춰서 백만 원 이하로 짰습니다. 근데 되겠죠? 그죠? 예, 뭐. 야, 원래 가성비는 결과 책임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배그 최저 백사십사를 유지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르게 생각을 해야 돼요. 저번에 가성비를 봤던 거는 육십만 넘으면 된다라는 느낌의 그거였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배그 최저 백사십사 유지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정도의 가성비라는 거죠. 결국 이거 두 개예요. 게임에서의 가성비는 딱 요 정도, 이렇게 두 개로 정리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현 상황에서 새 부품을 썼을 때는 이게 지금 최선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 아직 절반까지밖에 못 왔습니다. 오늘 하고 싶었던 세 번째, 네 번째 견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케이 유튜브 에이브이 원을 지원하는 최저 피씨가 얼마일까? 에이브이 원이 뭐예요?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팔일에 발표된 오픈소스 기반의 코덱이고 기존 코덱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높고 품질이 제일 좋고 최신 코덱입니다. 이런 얘기고요. 어떤 하드웨어들이 이것들을 지원을 하냐라고 하면은 인텔에서 에이브이 원 팔 세대 퀵싱크 비디오가 탑재된 타이어레이크 계열에서부터 지원을 한대요. 인텔 퀵싱크 버전 팔이 적용된 게 뭐가 있는지, decoding은 에이브이 원 팔 케이 육십 헤르츠까지 지원을 합니다 라고 적혀있죠. 바로 이게 목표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이후에 나온 인텔 내장 그래픽이 들어간 거는 다 지원을 한다고 나와 있어요. 지금 보게 되면은 인텔 유에이치디 그래픽 칠일공과 인텔 유에이치디 그래픽 칠삼공 이렇게 두 개가 가장 저렴한 인텔의 내장 그래픽이자 에이브이 원 decoding을 지원하는 그래픽 칩이라 볼 수가 있죠. 그럼 이것 중에 저렴한 걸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씨피유 인텔, 그리고 아이 파이브 십일 세대, 펜티엄 골드, 그리고 셀러론.
펜티엄 이렇게 해서 낮은 가격순 정렬을 해봅시다. 볼 것도 없네요. 인텔 셀러론 엘더레이크 지 육천구백이 제일 싸요. 요거 넣으면 되죠. 요거 넣고 쿨러는 만 칠백 중에서 가장 싼 거. 그 다음에 메인보드는 메인보드는 잘 골라야 되는데, 왜냐면은 우리는 이제 그래픽 출력을 하잖아요. 그래픽 출력은 뭘로 한다? 에이치디엠아이 그리고 디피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디피가 있어야지 향후 더 좋은 모니터를 활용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후면 단자 중에서 디피, 에이치디엠아이가 있는 것. 그래서 낮은 가격순 정리해 봅시다. 그러면은 애즈락이 나오네요. 애즈락 상품이 나오고 넣어주고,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팔 기가 두 개를 넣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빼줘. 케이스는 자, 그래서 여러분 셀러론 지 육천구백이 성능이 빠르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뭐가 되냐? 바로 하드웨어 decoding이 됩니다. 하드웨어 decoding이 뭐예요? 컴퓨터의 씨피유가 아이 세븐 사칠구공이고요. 그래픽 카드가 에이엠디 라데온 에이치디 칠천칠백이에요. 근데 이 피씨가 과연 이거보다 성능이 안 좋을까? 그건 아니에요. 근데 뭐가 문제다? 여기 보게 되면은 비디오 encoder, 비디오 디코더 이게 작동을 하잖아요. 이게 작동을 안 해요. 바로 여기서 작동을 안 해요. 팔 케이에서 작동을 안 해요. 팔 케이를 틀면은 갑자기 씨피유가 치솟는데 끊겨요. 유튜브가 안 나와요. 근데 이론상 어쨌든 인텔 셀러론 지 육천구백을 가게 되면은 내장된 그래픽인 유에이치디 칠백십이 에이브이 원 코덱의 팔 케이 육십 헤르츠 가속을 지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끊김없이 볼 수 있습니다. 확실한 거는 여러분 넷플릭스를 볼 거면은 요걸로 만족을 하시면 됩니다. 이 아래에 사실 하나 더 하려고 했거든요. 사무용 견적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했어요. 사무용 견적에 대한 얘기를. 뭔가 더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는 예, 무의미한 것 같습니다. 이거보다 더 싸게 사무용을 가는 게 크게 의미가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는 걸로 마무리를 하고요. 오늘 가성비에 대한 얘기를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사장님이 좀 편하게 회사에서 찍어. 괜찮아. 같이 잘해보자 라는 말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용팔 훈련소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용팔 훈련소의 이승규였습니다. 충성!
Hanukkah, oh Hanukkah, come light the menorah. Let's have a party, we'll all dance the hora. Levonim to play with and latkes to eat. And while we